이거 뒤집어서 모르겠다 이거. 뒤집어 뒤집어서 할까?
왜 그러니?
퍼즈 하려면지.
퍼즐 작품을 위해 칠하고 스펀지를 고르게
자, 안 해. 자, 집중해서 해야지. 자, 딴 생각 자꾸 보면 이거 못해.
고르게 밀어줘라.
자,
스펀지를.
여기에 이거 뒤집어야
다시 한번 눌러서 해봐. 어, 소리 소리.
모르겠다.
시원해.
유행을 바른 후 33분
소리가 올라간다.
됐다. 다시 해봐.
안다 안다 이거는.
경과하여 퍼즐 작품 표면에 보호막이 생기면 퍼즐 그림을 갈색으로 더욱 선, 선명하게 보입니다.
다시 해봐. 옳지. 아. 예, 자꾸 이거 많이 해야 돼.
동영상 그만 그만.
그래서 안 틀리고 계속 해야 돼.
이므로 어린이 손에 닿지 않는
어, 소리 크게 해서 사무엘.
수영아 그 사무엘이 하는 발음을 잘 듣고 따라하면 돼.
보관하기 아빠 왜 동영상 찍어?
다, 다. 바랍니다.
하는 거 한번 찍어봤다.
아, 정말 좋아하신다.
아, 아.
자, 다시 해봐.
영어로 돼 있다 여기 뒤에.
다시 해봐.
알아 근데 하소 서비스라고 나오길래
이거 앞으로 똑바로 해야 돼. 자, 사무엘 발음 가르쳐줘봐.
그 말이 뭐야? 이거랑 똑같는데.
다시.
이거 뒤집어져서 하라고 한, 한 말하고 있는 거야.
어, 뭔데 이거?
모르겠다 이거.
그럼 하지 마.
이러지.
그 소리 나는 걸로 해볼까?
아빠 하지 말자.
소리 나는 바꿔 있잖아.
그런 것 같은데.
삐빠비야 소리 나는 거?
어?
말, 말 소리 나는 거 이거 트위스트하고.
이거 잠깐만. 아 이거 아니다.
아니 아니야 소리 나는 거.
박스다.
근데 있잖아.
박스 봐 아니 아니 됐다.
신문집이
이제 눌러봐봐 해봐. 됐다. 다시 해봐.
다음에 다음에.
아 스피닝 아 스피닝.
아 맞다 앞에 하는 거.
다시 다시 해봐.
나 이거 맞는 거 같은데.
다시 해봐.
다음에 하자. 앞에
다시. 힘들지? 이거 잘해야 돼.
아, 아빠, 아빠.
왜?
일로
왜? 시온이는 시온이 언니야 그 타입 컴퓨터 치는 거 보고 있는데
이거 너무 하면 있어봐. 다시.
왜?
이거 풀 칠하라 했는데 앞에 칠하는 거야 뒤에 칠하는 거야?
혼자, 혼자 하는 거야 혼자. 나 가만 놔둬. 니 혼자 연습해 알았어? 이거는 있지 수, 수명아. 이거는 concentrate 해야 돼 알았죠?
잠깐만.
집중해서 잘 해야지.
아?
잘 보고 해야지.
이거 앞에 칠하는 거야?
아니면은 기억 못해. 알았지? 해봐.
뒤에 칠하는 거야?
나 지금 제가 안 해서 그래.